매일 성경묵상. 주님이 당신을 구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본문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사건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치료받은 이야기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마가는 본문을 기록할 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방편으로 삽입구조 형태, 즉 일명 마가의 샌드위치 기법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본문의 구조 역시 이 기법을 사용해서 질병과 죽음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에 관한 내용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이나 야이로의 딸은 서로 여인이라는 것, 그리고 열둘이라는 숫자의 공통점, 제의적으로 부정했던 것, 예수님과의 접촉을 통해 치유 사건이 일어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차이점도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은 회당장, 즉 유대인 공동체의 지도자의 딸이었지만 유출증 걸린 여인은 공동체에서 격리된 여인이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유출증에 걸린 환자는 남녀를 막론하고 공동체 밖으로 내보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미슈나 중에서 니다라는 책에 유출증이 있는 여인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대한 세부적인 지침을 책 한 권을 할애해서 다뤘습니다. 그만큼 유출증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매우 민감한 사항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에 따르면 도시에서 생식기에 유출이 있는 남녀는 무조건 격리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질병으로 고통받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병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재산도 빼앗기고 질병은 더 악화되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사회적으로도 격리되고 단절된 여인이었습니다. 여성의 생리기간에는 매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일주일이 아니고 십이 년 동안 이런 멈추지 않는 질병을 겪고 있었던 이 여인의 삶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예수라는 사람의 소문이 들렸습니다. 귀신을 내쫓고 많은 질병이 이 사람만 만나면 모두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인은 아마도 이제는 마지막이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심정으로 군중 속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율법에는 유출증이 있는 사람과 일반인들이 절대로 가까이에서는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유출증 환자와 접촉하는 모든 사람이 부정하게 되기 때문이죠. 만일 이 여인이 자신의 질병을 숨기고 군중 속으로 들어갔다가는 한센병자들처럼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여인은 예수의 옷자락만 스쳐도 자신이 고침받을 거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믿음대로 예수를 찾아갔습니다. 군중 속으로 숨어 들어간 이 여인은 예수의 뒤로 가까이 다가가 자신의 믿음대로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러자 손을 대는 즉시 자신의 혈루의 근원, 유출의 원인이 사라졌다는 걸 깨닫습니다. 자신의 믿음대로 고침을 받은 것이지요. 병은 고침받았지만 사람이 두려웠던 여인은 그대로 자리를 뜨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일부러 이 여인을 찾으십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질병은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병이었고 치료의 확증이 동반되지 않으면 입증하기가 어려운 질병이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 떨며 예수 앞에 나온 여인에게 예수께서는 부정한 네가 나를 만졌냐고 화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 여인을 딸이라고 부르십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께서 누군가를 딸이라고 부른 경우는 이 여인의 경우가 유일합니다.
예수께서는 두려워 떠는 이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여라. 라고 따뜻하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해 이 여인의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사회 공동체의 관계 또한 회복시키심으로 진정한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인은 자신의 믿음의 대가로 삶의 모든 것이 회복되는 구원을 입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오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온전한 구원을 주십니다. 우리는 문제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만 주님은 우리가 가지고 나아간 문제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야기된 모든 삶의 망가진 부분들, 외면당하고 비난받으며 철저히 버려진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까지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십니다. 십이 년 동안 자신의 문제 해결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 노력했으나 오히려 상태가 더 악화되었던 이 여인. 우리도 이와 같지 않은가요? 살다가 보면 이 여인의 질병과도 같은 의도치 않은 삶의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느냐고 반문하고 몸부림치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고통들, 그게 부모로부터 겪게 되는 고통이든 사회의 구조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고통이든 간에 너무 많은 고통과 구원을 필요로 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는 존재합니다. 이런 수많은 고통들 앞에서 사람들은 각자 다른 선택을 합니다. 시간과 재산과 모든 노력을 들여 이 고통을 잠재우려 몸부림치는 사람들, 회피하고 외면함으로 순간을 모면하며 겉으로 웃고 사는 사람들, 그것이 너무 오래돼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인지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문제들로 인해 마음의 병이 깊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일어설 힘조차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 나아오라. 내가 내 앞에 나아오는 것, 그것 자체가 믿음이다. 딸아, 아들아, 네 믿음, 나만이 너를 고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내 안에서 너의 고통의 근원이 해결될 것이며 나는 너를 다시 온전케 회복시킬 것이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안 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잖아. 안 된다니까. 예수? 그분은 능력이 있으시지만 너한텐 관심이 없어. 다른 사람 고치기에도 바빠. 넌 원래 그렇게 생겨먹었으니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어. 뭐 별거라고 이제 와서 용을 써. 누구의 음성에 귀 기울이실 건가요? 누구의 음성을 더 신뢰하실 건가요? 이제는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은 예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두 팔 벌리고 기다리심에 안겨야 합니다. 믿으십시오. 예수는 당신의 구원자이십니다. 주께서 당신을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예수는 당신의 구원자이자 아버지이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나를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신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의지와 생각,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오니 성령님 내 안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의 근심과 걱정, 불안과 두려움, 정죄하는 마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주님, 이 시간 내 안에 임재하여 주셔서 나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내 안에 뿌리 뽑아야 하는 돌덩이들과 잡초들, 쓴 뿌리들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회복되고 치유되는 것을 경험하게 해주소서. 주님, 내 안에 은혜를 쏟고 나를 괴롭히는 혈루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마르게 하시며 온전한 회복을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직 주님만 내게 말씀하여 주시고 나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임재하여 주소서. 나를 새롭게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